아담으로부터 이 재림이 오기 전까지만 전부 다 하나님 위해서 목숨 바친 순교자들만 첫째 부활에 참여시킵니다. 더 좋은 부활에. 아멘. 근데 마지막 시대에요. 일하는 이 추수할 일꾼들은요, 3년 반만 일하면 하나님께서 증거 받은 걸로 봐버려요. 증거 받은 걸로 문자적으로 두 군데 딱 나와요. 저희가 증거를 마칠 때 일해버려요. 계시록 11장 7절에 그게 나와요. 1260일 일한 거를 증거를 마칠 때, 이 증거가 뭐냐면 순교자의 반열에 집어넣는 거예요. 개나 소나, 솔직히 말해서 개나 소나 주님 오시면 다 부활한다고 하는 여러분들 성경 똑바로 보셔야 돼요. 막말로 있잖아요. 막말로 제가 한마디만 드릴게요. 간단하게. 주님 오시면 다 부활할 것 같으면요, 죽은 자 산 자 다 부활시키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전한다면요, 뭘 갖다 성경에서 준비하라게? 준비하라고 하나님이 정신 나가셨죠. 아, 죽은 자도 다시 부활시켜가지고 한꺼번에 들림받는데 뭘 기름 준비하라 뭐 이런 말씀 왜 하냐고요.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사실이요. 잘 보세요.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. 이단에 빠지신 분들 보면은, 이단에 빠지신 분 보면요, 논리적으로 얘기해주고 아무리 얘기해줘도 들어요, 안 들어요? 기죠? 여러분들 너무 많이 보셨죠? 사실은 그게 세뇌당한 거예요. 그게 무서운 게 아니에요. 지금 교회 안에서 모든 신학자들과 목사님들이 다 세뇌되어 있어요. 이게 간단한 것처럼. 보세요. 이단에 빠진 사람한테 간단한 진리를 갖다 전해도 안 들어먹어요. 온 세계 목사님들이 지금 다들 똑같다니까요. 더 무서운 게 지금 이단 교회보다 더 무서운 게 뭐예요? 복음교회들이에요, 지금. 쟤네들은 처음부터요, 가라지 새끼들이지. 죽든지 말든지 막말로 품종으로 보면. 근데 이상하게 조금 있으면 다 쭉정이로 빠지는 게 더 무섭단 말이에요. 그 일이 지금 악한 세대가 곧 오고 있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무서운 사건들이에요. 여러분들이요, 이 말씀 듣고 해봐야 또 저한테 쌍욕 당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하세요. 얼마든지 하세요. 눈 하나 깜짝하지도 않으니까. 왜냐면은 그래서 하나님이요, 제가 보니까 하나님 믿기 전에 깡다기 좀 있어 보였나 봐요. 그래서 불로 저를 불로요 지져가지고 하나님 계신 거 알고서 <laughs> 저는 하나님 믿던 사람이 아닙니다. 어디 갔다가 갑자기 하나님 만나는데 그날 하나님 만나는 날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 내가 너를 영적 전쟁의 최전방에 세우리라 하고. 영적 전쟁의 최전방이 뭔지 아세요? 바로 재림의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에요. 왜냐하면 사단 마귀를 끝장내는 사람들이요. 하나님이 끝장내지만 사단 마귀를 전부 다 끝장내는 사람이 마지막 추수할 일꾼이에요. 이 추수할 일꾼들이 딱 나타나면서요, 주님 오시면서